물로까지는 아니고. 금방 들어오면 얘기할 거야.
너 MC 들고 와.
임시 비 오는데 이 날씨에 2인각을 쓴.
형이랑 나랑 이쪽에서 막자.
여기 들어가게? 풀?
아니야, 여기 임씨랑 설이랑 저쪽 2층. 너 세이프.
아, 씨, 이거 뿌렸어야 되는데. 안 뿌렸네. 아, 안 뿌렸네.
나 있어.
좀 뿌려줘. 근데 우리가 문제는 어디 대기를 해야 되나? 숨어서?
어.
자,
여기 쭉 가가지고
내가 궁금한 게 사람들이 이쪽으로 내려갈까?
그건 모르는 거야.
이쪽?
어. 3층으로 간다고? 어. 올라가서 보면 난 더 잘 보이긴 한데.
올라가서 근데 대기를 할 게 의미가 있나 싶다, 솔직히.
그니까.
올라가자, 맞춰서. 넓게 나가자. 내가 궁금한 게 이 양반들 저기 저쪽으로 들어오는 게 알고 있나? 저 컨테이너 쪽에서. 그냥 적당한 데 파가지고 그냥 우리 어디 숨어야 될 것 같아.
어?
어디 적당한 데서 대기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응.
사람들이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단 말이야.
어.
그럼 우리가 좀 위를 보게 돼 맞거든.
그치?
좀 올라가서 좀 좌우로 볼 수 있게 좀 올라가자, 좀.
그럴까?
이게 왜냐면 우리가 너무 저지다. 이거 위에서 딱 태어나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 못해, 여기는. 너 시야도 안 맞고. 잠시만. 아이씨. 야, 많이 미끄럽다. 많이 미끄러워.
너무 미끄러운데?
사람들 중앙으로 오겠다. 이러면. 내가 도로로 와. 집어줘?
어?
이제 여기 어딘지 알겠어?
그래도 돼.
여기서 이쪽에서 매부를 하자, 그냥. 좌우로 해가지고. 괜찮아?
개미끄러.
조심해, 조심해. 중앙으로 가자, 중앙으로. 너무 위험해. 현재 중앙 계단에서 내려오는 거 처리 하나 납니다. 쏘지 마세요. 정확히 말해, 정확히. 뭐야, 뭐야. 그럼 나랑 그냥 그거야, 그냥. 저 그거야. 그 깃발이야, 깃발.
깃발? 코티로도 뭐 아무것도 안 잡혀.
날씨가 비까지 내려가지고.
멧돼지라도 잡혔으면 개꿀잼이다.
너무 많이 썼어.
역시 무전기 존나 잘 쓰네.
뒤집어야겠네.
다 왔어 우리?
다 왔어.
상대방 레빙끈이 보일 정도로.
오케이, 오케이.
허리 가로등.
상거리 가자.
가자.
열하나 벌써 없다. 전방상 교전이래.
물어봐가지고 브라보랑 계속 유지해야 되냐 이거. 지나면. 전화 사격 준비하고 한 번만 더 라이트 뭐 갈기면 그냥 갈겨.
응. 알았어.
어. 형 내가
응.
그래도 쏘라 할 때까지만 쏘지 마.
아, 수고했어. 방에서 안 보고 있어. 씨, 레이저인데 이거?
나라. 이 페이스 맞춰가지고 갈 테니까 보이면 쏘지 말고 앉아 그냥.
잠깐만, 잠깐만. 아, 하나, 하나.
빠져 빠져!
우성이 뒤로 빼! 뒤로 빼!
뭐해?
쭉 뒤로 빠져! 쭉 뒤로 빠져!
앞에 안 봐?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쭉 뒤로 빠져!
가, 가, 가.
앞에 빠져! 뒤로 빠져!
라스트!
다섯, 여섯.
시큼한 냄새 나네.
그 깃발 어떻게 하는지? 꺼버려.
내가 본게 4명.
우리 것도 아니고 다 꺼버려, 꺼버려.
그냥 돌아왔는데, 그냥?
아저씨, 상호 아저씨. 아이, come, come, 내려와.
아저씨 짜증나게 하지 말고 빨리 내려와요.
지켜야 된다는데요, 둘이서?
저기, 여기 말하는 것 같아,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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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safe zone, safe zone.
우리 이제 다구리 맞을 예정.
세 팀한테.
네, 이렇게 올지 이렇게 올지 모르겠어. 근데
네, 산악길은 야시경이 아닌 이상 오기 힘들었어요.
아마
아, 근데 거기 길 있어갖고 그냥 대충 오면 돼.
저기 대부분 엡실론, 아니 엡실론 그 헬스엔젤스 아저씨들이어가지고.
는 우리가 블랙맨션 방어하고 여기 디닥에서 이제 디닥에서 2층 3층 방어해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우리 기관총이 앞 입구 쪼고 이제 양쪽으로 새는 사람들은 소총수가 옆에서 닦고.
갑니다.
1층 방어.
아, 그 디닥이랑 그 뭐야 대항군이랑
1층이면 저기 해병 성천대 말씀하시는 거죠?
아, 이쪽 블랙맨션 쪽.
그 무전주파수 맞춰요 서로.
블랙맨션 쪽.
아, 저기 타이어 지제.
저 경사 막으면 되지.
경사로에서 네.
아, 여기, 아, 여기, 여기.
그러니까 이 앞에 움직인 거 있으면 다 쏴 일단은.
나 여기 안 들어갈게, 그냥.
라이트 있으면은 라이트로 그냥 눈곱 주고 커피.
예, 플라이 나 들어간다. 기관총 배치 완료. 풀소에 몰컴, 풀소에 몰컴. 열심히, 열심히 몰컴. 적 3명 KI, 적 3명 KI. 야, 디다, 나 쏘지 마라 해. 디다, 나 쏘지 마라 해, 봐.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불빛 지금 3개 정도 이동 중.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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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잡았다! 저 계속 뭐라고 말하는데, 저기? 얘가 지금 어떻게 뚫었지, 뭐, 마지막 들었을 때 야투 인원들 뭐 훔이 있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들어봤을 때. 오른쪽 올라나? 아까 이쪽에서 이동했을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좀. 온다, 온다, 정면. 습해가지고 연막이 좀 그러긴 하다, 확실히. 효과가 좀 있다. 연막 하나 더, 연막 하나 더, 연막 하나 더. 연막 하나 더다, 이거 지금. 연막 하나 더, 연막 하나 더, 연막 하나 더. 야시경 안 보인대. 스모크 뿌렸는데 야시경 안 보이라는데? 이쪽 내려갈까, 저쪽 내려가야 되는데, 잠깐만.
디다크! 게임 끝! 수고하셨습니다.
임무 종료!
조심히 내려오십시오.
조심히 내려오세요, 조심히! 조심히 내려오세요! 비춰드릴게요, 조심히 내려오세요! 아, 조심히 내려오십시오! 저 돌판 말부터 조심하세요!